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 뉴스입니다. 주한미군 칠십삼 년 만에 용산 철수, 이십구일 평택청사 개관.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한 지 칠십삼 년 만에 용산을 떠납니다. 이십일일 국방부와 한미연합사 등에 따르면 주한미군은 이달 이십구일 평택캠프 험프리스에 신축된 새로운 사령부 건물에서 청사 개관식을 갖습니다. 이 행사에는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부 장관이 참석합니다. 평택청사는 사 층짜리 본관과 이 층 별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부지 면적은 약 이십사만 제곱미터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계기로 주한미군 용산 주둔 칠십삼 년의 역사가 막을 내리고 평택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립니다. 미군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미 극동군 사령관 일반명령 제일 호 등에 따라 그해 구월 일본 오키나와 주둔 중이던 제이십사 군단 예하 칠 사단 병력을 한국으로 이동시키면서 미군의 용산 주둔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미 칠 사단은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서울과 인천의 일본군을 무장해제시켰고 주요 시설물 보호와 치안 유지를 담당했습니다. 당시 일본군 병영이었던 용산 기지를 접수한 미 칠 사단은 이십사 군단 사령부를 설치했고 지금의 주한미군 사령부로 발전했습니다. 앞서 주한미군 미 팔 군 사령부는 지난해 칠월 평택으로 먼저 이전했습니다. 주한미군 사령부와 유엔군 사령부 소속 군인들은 연말까지 모두 평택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용산기지의 마지막까지 남는 한미연합사령부는 연말까지 국방부 청사 영내에 칠 층짜리 독립건물로 이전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합동참모본부 청사의 이 계층도 한미연합사가 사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비용 문제 등을 들어 주한미군 규모 감축이나 철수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으나 중국 견제 등을 위해 주한미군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와 같이 최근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 육일이 북미 정상회담 등으로 동북아 정세가 급변하고 있어 주한미군의 임무와 역할이 바뀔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